뭐야?
덕배야.
응? 요즘 것들 이래서 안 돼요. 아예예 아예예예 예예예예.
<coughs>
뭐야?
IP 선물 된다? 쩔지?
오, 꽃!
<laughs>
<laughs>
받았지?
어.
야, RP도 보내줄까?
아, 진짜?
어제 나도 선물 받았거든?
보내줘?
움풀이랑 어제 오랜만에 게임했는데 걔가 나한테 보내줬어.
얼마? 갑자기 5천?
아니?
개뜬금.
나한테 2,000원 보내줬는데 2,000 IP. 이걸 너한테 그냥 스킨 하나 선물해줄까 지금?
어!
뭐 하고 싶냐? 불러봐.
응?
불러봐.
저 이거요.
뭐야?
트리스타나. 마녀예요. 야, 이거 그냥 영상에 하나 띄우자.
응. <laughs> 나 지금 녹화하고 있었는데?
그래?
<laughs> 어, 녹화하고 있었지.
<laughs>
이 신기능, 롤 신기능.
나 방금 놀라는 거 찍었냐? 어, 뭐야 이거?
<laughs>
<laughs>
마녀 트리스타나?
어.
오케이, 마녀 트리스타나 좀 검색하고.
뭐야, 진짜 되는 거야? 야, 왜, 야, 마녀 트리스타나 안 되냐? 왜 없냐?
보냈어.
어? 간다고?
갔어?
마녀 트리스타나가?
상관없어.
야, 지금 끝났는데? 없던데?
지금 갔잖아.
와!
<laughs>
뭐야? 뭐야?
레알. 저 선물하면 상관없어. 한정판이건 뭐건. 전설도 그냥 보내죠. 레전더리도.
이거 얼만데? 그냥 보낸 거야?
그냥 보내는데? 나 지금 RP 그냥 남았어.
이거 돈 상관없이 보내는 거야?
아니? RP 달지.
와, 근데 와, 영상감 나왔냐?
너 <laughs>
<laughs> 영상감 나왔냐고.
영상감 잘 나왔죠?
와, 뭐지?
야, 너한테도 알려줄까?
어떻게 하는 거야?
응? 어? 뭔 소리야 이게? 에? <laughs> 오, 한동안 존나 행복했네.
<laughs> 잠깐 동안 천국이었지? 야, 종이나라가 이렇게 개척했나? 이렇게 싶었지?
어. 왜 이러지 갑자기 오늘따라?
<laughs>
<laughs> 아, 개빡쳐.